안녕하세요. 댕댕댕 타로입니다. 곧 구독자 천 명이 될 것 같은데 항상 너무 감사하고 천 명이 됐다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아요. 더 진정성 있는 그런 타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는 수호신이 나한테 지금 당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 살펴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심호흡 크게 한번 내쉰 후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 카드를 못 고르신 분들은 원석 골라주세요. 카드 고르셨으면 시작할게요. 일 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님은 이미 많은 것들을 이뤄낸 사람입니다. 완성형 인간, 자기를 존중하는 사람이다. 당당한 독립을 한 사람이다. 수호신은 일 번님이 너가 이룬 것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의존하지 않아도 너는 단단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일 번님의 마음은 굳어 있어요. 기회가 있어도 사람을 믿지 못하거나 이 기회가 나를 위한 것인지 잘 와닿지가 않는다. 사랑이 다가와도 닫힌 마음으로 흘러보낼 수가 있다. 정말 필요한 것은 외부가 아니라 일 번님의 감정과 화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감정은 나약한 것이 아니다. 지금 일 번님이 느끼는 것은 피할 것이 아닙니다. 나만의 직관, 나의 감정은 가장 신성한 지도자이다. 그것을 무시하면은 일 번님이 길을 잃을 수가 있어요. 일 번님은 지금 갇혀있다 라고 느끼지만 사실은 이 감옥의 열쇠도 일 번님의 손아귀에 있다. 두려움이 감옥이고 진실은 열쇠입니다. 이미 자유로울 수 있는 공간에 있지만 구속되어 있다고 느낄 수가 있다. 나의 판단력과 통찰, 그리고 진실을 중요시 여기세요. 이 모든 혼란 속에서도 일 번님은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런 힘이 있다. 지금은 이 진실을 붙잡으세요. 감정적으로 혼란스럽고 내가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위축될 수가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꽤 일 번님의 상황이 좋은 편이다. 이 진실은 때론 차갑지만 결코 일 번님을 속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망설이지 마세요. 일 번님의 열정과 그 직감적인 움직임이 맞다. 준비되지 않았어도 뛰어들을 수 있는 일 번님입니다. 불확실해도 괜찮다. 지금은 뛰어야 할 때입니다. 변화는 빠르게 찾아올 거래요. 그리고 이미 일 번님은 시작했을 것이다. 이렇게 내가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시도는 계속하고 있다. 이 흐름을 막지 마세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야지 일 번님이 이 흐름 속에서 진짜 힘을 찾을 수가 있을 것이다. 막혔다고 생각하는 그런 순간이 있을지라도 일 번님은 여전히 호기심과 열정의 씨앗이 남아있다. 나는 더 잘 될 거고 이 상황을 벗어날 거다 라는 그런 열정적인 마음이 있다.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가볍게 시작하는 게 좋겠다. 너무 진중한 태도를 취하는 것은 일 번님한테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일 번님은 많이 지쳤을 거예요. 몸과 마음은 지쳤지만 그래도 버틸 힘이 있어요. 이렇게 막대기를 짚고 일어나려고 하는, 절대 앉아서 쉬지 않으려는 그런 분이다. 여기까지 올 만큼 충분히 강한 사람이었대요. 조금만 더 버티면 빛이 일 번님을 찾아올 것이다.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지금은 아플 수가 있어요. 자꾸 누가 나를 찌르고 배신하고 무너지고 내가 쓰러질 수가 있다. 하지만 수호신들은 이것은 끝이 아니라 다시 태어나는 새벽이다. 이 고통 속에서도 다시 창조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일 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는 이 가면을 뽑으셨는데 여기도 가면이 나왔어요. 지금 일 번님 곁에는 두 얼굴의 존재가 있을 수가 있다. 겉은 순수하지만 속은 이중적이고 교활한 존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것을 잘하는 사람이다. 나를 악하게 만드는 존재는 필요 없습니다. 죄책감을 가장한 조종을 하는 분이 있을 수가 있다. 이 채치혀를 놀리는 사람을 조심해야 합니다. 일 번님의 개성, 일 번님의 감정, 상처, 이 모든 것들을 감추지 말고 거짓됨 없이 그대로 살아가세요. 왜냐면 이미 일 번님은 하나의 걸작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 하나하나마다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운 사람이다. 일 번님도 그렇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슈퍼 Thanks, 소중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이 번님은 지금 무언가를 놓고 떠나야 할 때이다. 익숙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떠날 채비를 하는 중이다. 더 이상 이 관계가 무의미하다고 느끼나 봐요. 그래서 이직을 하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지금 있는 곳을 떠나려고 하는 분이 있을 것이다. 과거에 머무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용기를 내서 떠나야지 새로운 것이 이 번님한테 찾아올 것이다. 마음이 너무나 아픈 상태이다. 상실감과 배신감 또는 스스로를 자꾸 탓하고 있다. 그래서 감정이 무너진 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수호신은 이 감정도 너의 일부다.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기꺼이 울기도 하고 흘려보내고 마침표를 찍어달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번님은 누구보다 열심히 버티고 있는 중이다. 이 번님은 포기하지 않는 힘이 있어요. 이 안에 이 번님의 용기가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쳤지만 무너질 대로 무너졌지만 포기하지 않는 너를 기억하고 있다. 너를 바라보고 있다 라고 해요. 여전히 내가 잘 살고 싶고 지금 있는 곳에서도 잘 있고 싶지만 상황이 잘 안 되니 새로운 시작을 해야겠어. 이 번님은 다시 사랑을 할 수도 있고 꿈도 꿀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지금 믿어야 할 것은 나입니다. 나의 의지이다. 이동하고 결단하고 돌파의 에너지가 상당히 이 번님한테 많이 느껴지고 있어요. 주저할 때가 아니라 찐해야 할 때이다. 방향은 이 번님한테 달렸습니다. 두려워 말고 의지를 붙잡으세요. 내가 선택해야 할 일이 있다면 감정보다는 분별력이 중요하다. 머리로 판단하되 이 판단이 진실한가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봐야 한다. 객관적으로 상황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변화 앞에서 수호신은 이 번님이 다치질 않기를 바란다. 이 번님 안에는 부드럽고 단단한 힘이 있다. 이 힘이 모든 걸 넘어서게 할 거래요. 진짜 힘은 이 두려움을 다스릴 수 있는 용기이다. 내 삶이 계속 막힌 기분이 든다면 이 번님은 내가 원하는 거를 숨기고 있다.
나를 기만하고 있을 수가 있고 회피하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번님이 숨겨놓은 진실이 무엇인지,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게 무엇인지 피하지 말고 마주해야 할 때이다. 모든 것은 돌고 돕니다. 지금의 이 흐름도 한 번은 지나가야 할 운명의 일부이다. 인생은 추 같은 거예요. 내가 한번 이렇게 톡 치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온다. 좋은 일이 있다가 나쁜 일이 있다가 이러한 것이 운명입니다. 운명의 수레바퀴는 계속 움직이고 있고 이 번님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 추는 움직이지도 않을 것이다. 아직 이 번님은 더 세상을 깊이 탐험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배울 것도 많을 것 같고 배우고 싶은 것도 많고 시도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실수해도 괜찮다. 여전히 시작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내가 두려워서 시작하지 못하는 게 있다면 밀고 나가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 확인해 볼게요. 혹시 지금 마음 안에서 싸움이 계속되고 있지 않은지, 스스로를 향한 비판을 하지 않는지, 타인을 향한 불신이 있지 않는지, 끊임없이 내가 이겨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은지 살펴보세요. 진정한 승리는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싸움을 멈추고 평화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만의 갑옷을 벗고 이 꽉 쥔 주먹을 펴서 평범한 일상의 작은 기쁨으로 돌아갈 시기입니다. 일상의 아름다움은 항상 여러분 곁에 살아 숨쉬고 있는데 내가 못 느끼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관점을 다르게 가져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슈퍼땡스, 소중한 댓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삼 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삼 번님은 지금 결정의 기로에 서 있다. 감정이 복잡해요. 외면하고 싶은 진실이 있을지도 모른다. 이 고요 속에서 결정을 내려야 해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되게 단단해 보여요. 삼 번님은 책임감이 있고 무게감 있는 선택들을 잘 하는 사람이다. 하지만 이 결정을 내릴 때 그 중심에 있는 감정은 숨겨져 있다. 아무도 삼 번님이 이러한 걱정과 고민을 하는 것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 수호신은 얘기하고 있어요. 삼 번님은 너가 쌓아올린 기반은 참 훌륭하다.
이제 그 위에 감정의 진실을 얹어야 해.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어. 하지만 예전에 무언가를 계속 손에 쥐고 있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한다. 이것이 끝나야 시작됩니다. 내 곁을 떠나는 사람들이 떠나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지금은 기다림의 시간이다. 당장은 결과가 안 보여서 불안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나 자신을 믿어야 한다. 삼 번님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다. 열매는 천천히 익어가고 있는데 삼 번님은 그 열매를 바라보고 큰 수익이나 큰 결과로 나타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지루해할 수가 있다. 하지만 이 열매는 점차 더 성장할 것입니다. 무르익을 것이다. 나는 혼자가 아니다. 삼 번님은 혼자가 아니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 기쁨은 언제나 너의 삶에 있어. 그걸 다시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한다. 삼 번님은 지금 기존의 것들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무너짐은 끝이 아닌 새로운 기반을 위한 시작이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진실은 가끔 모든 것을 부숴야지 드러나는 법입니다. 좋은 일은 내가 무너지고 나서 뒤에 올 수가 있다. 다가올 변화에 대해서 삼 번님은 감정적으로 지혜로워질 것입니다. 흔들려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이 흔들리는 감정을 이해하고 품을 줄 아는 삼 번님의 힘입니다. 상처가 여전히 삼 번님한테 있는지, 삼 번님을 지배하고 있는지 알아봐야 한다. 이 감정은 해결되지 않은 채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이 상처를 무시하지 마. 상처는 너의 가장 순수한 진실이었다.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처를 받았을 것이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상처가 많이 남기 마련이다. 그만큼 삼 번님은 모든 관계나 상황에 대해서 진심으로 대했던 멋있는 사람입니다. 삼 번님이 처한 상황은 복잡하고 다소 엉켜 있을 수가 있다. 하지만 이 안에서 너의 의지가 드러날 것이다. 싸움이 아니라 삼 번님의 길을 찾는 과정이야. 모든 여정은 결국 깊은 연결과 사랑으로 향해 갈 수가 있어. 타인들과 나 자신과의 관계가 진정성 있는 관계로 발전할 것이다. 서로의 그림자를 사랑할 수 있을 때 완성된다. 타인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나 자신에 대해서 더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삼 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 살펴볼게요. 삼 번님은 요즘 삼 번님이 겪는 감정들은 진실 그 자체가 아니라 진실 위에 떠오른 그림자일 수가 있습니다. 감정은 때론 내면의 투영이다.
억눌린 감정이 타인한테 옮겨지기도 하고 스스로 이 감정을 이해 못해서 상처로 남게 될 수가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대화하다가 내가 계속 톡 건드려지는, 신경 쓰이는 그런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한다. 모든 감정에는 의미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을 것이다. 타인의 행동이 상처받는 이유는 내가 그러한 행동을 언젠간 타인한테 했을 수가 있고 그러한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타인을 봤을 때 더 기분이 상할 수도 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감정에는 의미가 있다. 그리고 삼 번님은 이미 지혜와 풍요, 완전함의 본질을 가진 존재이다. 나는 완전하다, 온전하다. 이 속삭임을 매일 마음속에 새기며 살아가야 한다. 작은 일상 속에서 그 진실은 다시 피어날 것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 번님 안녕하세요. 리딩 시작할게요. 지금 주고받음의 균형이 필요하다. 누군가한테 너무 많이 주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혹은 스스로 누군가에게 너무 많이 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을 수가 있다. 균형은 사랑입니다. 주는 것만큼 받는 것도 사 번님의 권리이다. 현재 사 번님의 에너지는 조심스럽고 미숙해 보일 수가 있지만 이 안에 감수성과 정직한 열망이 있다. 그래서 받는 것에 대해서 익숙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는 것을 수줍어할 필요가 없다. 사 번님의 순수함은 가장 소중한 것이다. 사 번님한테 계속해서 다가오려는 그런 따뜻한 진심이 있다. 하지만 이것을 향해서 사 번님이 마음을 닫고 있다면 기회를 흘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 사 번님이 마음을 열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사 번님은 진실을 찾고 있다. 사람들을 의심하기도 하고 나 자신이 불안하기도 하고 혼란스러운 그런 세상 속에서 정확하게 바라보려는 사 번님의 시도는 옳다. 혼란이 지나가고 나면 진실만 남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사 번님의 내면에서 일어난다. 조용한 용기와 자제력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지금 사 번님은 충분히 강하다. 사람들은 사 번님을 물가에 내놓은 어린아이 같다. 귀엽다 라고 느낄 수가 있지만 사 번님은 순수함이 무기다. 충분히 강합니다. 억지로가 아니라 부드러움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가 있다. 지금 사 번님한테 필요한 것은 머리가 아닌 마음에서 우러나는 진심이다. 새로운 감정의 물결이 곧 중요한 관계나 변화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사 번님의 감정을 신뢰하세요. 이것이 새로운 문을 열 열쇠가 되어줄 것이다. 곧 뜨겁고 강렬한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열정적이어지고 동기부여가 잘 되고 실행력이 높아진다. 지금은 기다릴 때가 아니라 불을 계속 이렇게 지필 때이다. 당신은 생각보다 많은 것을 이뤄냈습니다. 지금의 혼란 속에서도 이미 자립을 할 수 있고 성취의 기반이 다져져 있다. 천천히 나의 주변을 돌아보세요. 이미 충분히 잘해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작은 아이디어라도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다. 내가 동선이 이게 더 효율적일 것 같아. 이런 사소한 것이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시작해 보아야 합니다. 열정은 작게 시작해서 세상을 바꾸는 불꽃이 된다. 변화의 물결 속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그런 욕심보다는 흐름을 타는 유연함이 필요하다. 지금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다. 나의 리듬을 찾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사 번님한테 필요한 메시지 살펴볼게요. 사 번님은 요즘 내가 무언가를 해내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무게를 스스로 메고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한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변화가 나를 짓누르지 않게 조절하는 것, 그런 힘을 가지는 것이 지혜로운 균형입니다. 진정한 평화는 내가 싸워서 이기려는 게 아니라 무언가를 통제하려는 것보다 내려놓음으로 통해 오는 것입니다. 완벽하려고 애쓰지 않으셔야 한다. 지금 이 순간에 나도 사실 충분히 괜찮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